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선입니다. 자, 오늘은 미스터 퍼니의 장난감 가게, 상당히 기괴하게 생긴 녀석이 운영하는 것 같은데 요 로블록스 공포게임 같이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어? 이거 약간 허기워기 같은데? 환영합니다. 당신의 첫 번째 장난감 가게에서의 하룻밤을. 아무도 그 장소를 강탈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보안 담당자의 임무입니다. 소음이 들리면 확인하러 가십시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전원을 꺼두십시오. 무슨 전원을 꺼두라는 거야? Have a nice day? 아니 이거 맵 구조가 퍼피의 플레이타임이랑 똑같은데? 미니 허기워기들. I can talk. 난 말할 수 있어. 미스터 퍼니더미. 이거 허기워기 패러디 그대로 했고, 그러면서 여기 메카트로닉 선생님까지. Back to school, 학교로 돌아가. 와. 어, 이거 뭐야? Storage room에서? 누가 똑똑거려. 뭔 소리야 이거? 설마 허기워기? 누구지? 이건 무슨 소리죠? 그게 뭔지 알아봐야겠어요. 하지만 이 문을 열려면 전원을 켜야 합니다. 하지만 전원을 켜지 말라고 했어. 하지만 또 어쩔 수 없잖아. 도둑일지도 몰라. 라면도 전원을 킬 것 같은데? 일로 가라고 알려주네. 이건 근데 아무리 봐도 미니 허기워기인데? 이름도 퍼니더미? 뭐한 녀석이야 이거? 자세도 완전 허기워기 그대로고 웃기는 녀석들이네 이거. 자, staff only 가보도록 합시다. 여긴 꽤 어두워요. 손전등을 사용해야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손전등 도구를 눌러서 손전등을 사용해보세요. 자, 요런 식으로. 어, nice. 자, 밝게 빛나네. 이 어둠 속에서 아, 이거 전기실에서 전기 키는 걸 똑같잖아. Power on! 지직. 내가 전기실에 파워를 넣었어. 이게 뭔 소리지? 이 소리는 마치 가게 바닥을 걸어다니는 소린데? 저 지금 누가 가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사이에. 어, 무서워. 헉, 이거 뭐야? 퍼니더미 어디 갔어? 라고 자막에서 말을 하네요. 이거 허기워기 그대로잖아, 스토리. 허기워기 사라진 거 똑같네 이거. 뭐 하는 거야 퍼니더미. 설마 퍼니더미가 허기워기의 원래 모습인가 이거? 그러면서 여기 발자국까지 남겨갔다고? Wow. 따라갑시다. 헉, 뭐야? 퍼니더미가 일로 갔네 지금 보니까 오른쪽으로. 저 그러면 퍼니더미 추적 가자. 점프! 어, 이거 가스 닿으면 죽는구나. 그러면은 옆으로 붙어가지고 점프! 한마디로 죽을 뻔. 자, 퍼니더미 녀석 어디 있어? 손전등 켜주시고. 어딨니 퍼니더미야? 내가 나는 여기 보안실 직원이기 때문에 강도가 들면 안 된다고. 레버를 내려! 슝. 계단이 생겼다. Wow. 퍼니더미 녀석 이름도 허기워기랑 너무 비슷해. 위로 올라가지고. Funny game? 아니 가, 갑자기 오징어 게임을 한다고? 퍼니더미 이제 funny game까지. 조명에 무슨 일이? 멀리서 무언가 들립니다 라면서. 자, 불빛 켜주시고. 조명이 나갔거든요 지금.
와우! 퍼니더미 녀석 살려주세요! 이게 퍼니 게임이야? 어, 어, 왜 이렇게 빨라 쟤? 자, 무빙? 왜 이렇게 빨라요? 퍼니더미님 살려주세요! 와우! 퍼니더미님 살려주세요! 오, 살려, 살려주세요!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이거 퍼니더미 너무 무섭잖아. 여러분들 좋아요로 원푸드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좋아요 파워로 가장 빠른 지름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나 이제 알 것 같아. 자, 쭉 왼쪽 간 다음에 퍼니더미 오면은 피해주시고 또 왼쪽으로 한 번 더 왼쪽으로. 자, 이러면은 이제 화살표가 나옵니다. 그렇지. 나머지는 화살표만 따라다니면 된다는가? 퍼니더미 녀석 안 무서워 하나도. 화살표 야무지게 따라가 주시고. 후후! 가장 빠른 지름길 탈출 성공! 녀석이 이제 못 쫓아오지 녀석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좋아요 바로 겨우 탈출했고. 점프! 아 점프! 점프! 오! 뭐야? 바닥이 뚫려 있었네? 그러면은 쇠만 밟아서 여기 끝에까지 온 다음에 점프! 와우. 이게 은근 어렵게 설계를 해놨네 맵을. 좀 어려운 탈출 맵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밑에 저거 뭐야, 분쇄기 아니야? 저기 빨리 들어가면 죽습니다. 오, 이것도 파피의 플레이타임 공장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 컨베이어 벨트 같은 거. 오, 떨어진다. 조심해 범석아. 어, 점프 생존. 퍼니 게임 투. 아니 이거 오징어 게임이랑 허기워기 섞어놨네. 이번 게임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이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까지 한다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으아! 영희 로봇은 착한 수준이었네 이거. 이 정도면. 자, 안 볼 때 건너야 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나 현질해야겠다. 너무 느려가지고 스케이트보드 구매하도록 할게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가자. 녀석이 까불어 녀석아. 니 뭐해? 어? 여기서는 왜 영희 로봇 행세를 하고 있어 녀석아? 뭐하는 녀석이야? 이거 웃긴 녀석이네. 아, 그리고 이거 스케이트보드 괜히 샀어 이거. 이동수 똑같잖아 이거 걷는 거랑. 에이, 점프 피해버리고. 어, 없는 게 낫겠어 이 정도면은. 점프. 저희 그린 레이저를 피해가지고 잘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죽습니다. 자, 여기서 버튼 눌러주시고 프레스. 이제 탈출인가? 자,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설마 탈출 성공인가요? 어허. 왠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내보내주세요! 퍼니게임 쓰리 삼 탄까지? 뭐하는 녀석들이야 이거? 이건 서바이벌 게임처럼 보여. 나는 그 블록을 등반하여 거대한 로봇을 피해야 돼. 거대한 로봇이 나타난다고? 이십이 초 뒤 게임 스타트. 잠깐만, 이러면 현질템 구매하자. 제트팩 구매 가자. 야무지게 구매. 일단 뭐 혹시 모르니까 구매두고 든든하게 게임 시작.
오, 자, 안전한 지대로 움직이라고 하네요. 나는 그러면은 어, 난 이쪽이 안전해 보여. 위로 올라갈 수 있나요? 못 올라가잖아. 점프? 그렇지, 올라갈 수 있구나. 자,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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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퍼니더미 뭐야, 뭐 하세요? 오, 아, 앞에서부터 부시는구나. 눈앞에 보이는 것부터 부셔버리네 이거. 뭐야, 미친 로봇이야 이거. 도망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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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쉣. 이거 뭐, 뭐하는 녀석이야 이거. 오, 갑자기 얼굴만 떼가지고 이상한 로봇에 개조됐어. 자, 남은 시간 구 초, 구 초 안에 생존하면 돼. 안 되겠다, 제트팩. 이때를 왜 사용해야지. 위로 올라가자. 이러면 뭐 지가 어떻게 죽여. 와! <laughs> 겨우 살았다. 무서운 녀석 여기 안에 있나봐. 아니, 퍼니더미 녀석 너무 무섭잖아. 빨리 나가자. 도대체 퍼니 게임 몇 개나 있는 거야 이거? 오, 미끄럼 따버려. 나이스. 이제 탈출인가? 탈출 성공인가요? 뭐야? 설마 네 번째 게임까지? 프레스. 문 열어주시고. 이 창고는 정말 어두워. 이제 내 손전등을 사용할 시간이군. 갑시다. 다시 한번 손전등 타임이네. 여기서 또 퍼니워기 나오나요? 퍼니더미? 어딨어? 또 어디 숨어있니? 어디 숨어있어 또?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너무 무서워. 자, 컨베이어 벨트 탑시다. 오, 오, 탈출 나이스. 우연으로 찾아버리기? 녀석이 까불어. 와우, 요것이 좋아요 파워? 아까 좋아요로 응원해주신 덕분에 한 번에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나이스. 이번에 지게차를 타고 뭐, 뭐야, 용암 구덩이가 있는데? 지옥으로부터 탈출인가요? 가자! 유부. 오! 저 용암 구덩이가 있는데 중보 퍼니 게임 위로 올라갑시다. 이제 탈출한 것 같아. 밖으로 나가버리면은 퍼니 게임 사? 옐로우 파이프? 한번 내려가 보자. 슈. Funny Run. 쿠키런도 아니고 <laughs> 순식간에 쿠키런이 됐는데 이거? Oh my god. 뭐야? 퍼니더미가 쫓아오잖아. 이거 보드 탈 수 있나요? 오, <laughs> 아니 여기서 보드까지 타버리네. 오, 오, 제트팩도 탈 수 있어. 아니 퍼니더미씨 폭탄! 그렇지. 저 폭탄을 치면은 퍼니더미 뚝배기가 깨지면서 순간적으로 기절합니다. 팡! 녀석이 제트팩 나이스. 개꿀이고 이거 제트팩. 내려가자 내려가자. 역시 이것이 현질템의 파워. 이 장소는 미친 것 같아. 여긴 어디야? 도대체 이 악몽이 언제 끝나지? 그러면서 일로 가라고 하는데? 가보자. 뭐야? 문 잠겨있잖아. 일로 가라고 하는데 못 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일로 가야죠.
유일하게 갈 수 있는 곳이 한 곳 있네요. 그래도. 슈. 또 환풍구로. 아니, 탈출 게임이 겁나 기네. 퍼니더미였어. 맵이 너무 커. 자, 탈출해봅시다. 자, 파이프 잘 타고 환풍구 통과해서 퍼니더미 시체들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뭐야, 시체 밟으면 안 되나봐. 너무 무서워 퍼니더미. 어, 너무 무서워요 퍼니더미씨. 와, 나 이렇게 무서운 게임 처음이야. 오늘 몇 번째 놀라냐? 와우, 복제 인형들 너무 무섭다. Oh my god damn it. 위로 올라가. 문 열어. 다섯 번째 게임도 있어. <laughs> 다섯 번째 게임 퍼니 게임 파이브. 바닥이 없어지는 게임인 것 같아 라고 하네요. 뭐야 이거 어떻게 깨? 자, 게임 시작. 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십 초 안에 탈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자, 오. 아! 나가는 문이 안 나오네 이거. 잠깐만. 그럼 남은 시간 동안 자, 마지막까지 생존하면 되는 것 같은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구만 이거. 이. 아니? 난 현질템 파워 제트팩 가자! 현질템 바로 써야지. 게이득 봐야죠. 어, 뭐야 뭐야. 탈출? 나이스. 무시해버리기? 기차가 있네요. 그러면서 장난감 기차 타고 탈출인가요 설마? 가볼까요? 가자! 기차 칙칙폭폭! 후후! 갑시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어디로 가는 거야? 둥둥둥둥둥둥둥둥둥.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퍼니게임 기차였잖아! 퍼니더미! 어디로 날 데리고 가는 거야? 설마 지옥으로? 이거 타면 안 됐었나? 얘 웃고 있잖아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두두두두두두. Oh my god damn it man! 와우! 어, 살려, 살려줘! 와우, 자기 몸을 파괴하면서까지 마지막에 파이널 게임으로 인도하네요. 자, 파이널 게임 갑시다. 바주카포? 그럼 바로 바주카포 구매해 주시면서 요걸로 쟤한테 데미지를 줘야 되는 것 같거든요? 내려가 봅시다. 슈. 배터리라는 녀석아! 스파이더 퍼니더미 녀석! 오! 뭐야? 이거 버그야? 원래 이게 체력이 달아야 되는 체력이 안 답니다? 뭐야, 뭐 하자는 거 뭐야? 다리 파괴. 몸통이 파괴됐는데, 오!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 오! You win! 이게 바로 현질템 바주카 파워. 후! 갑시다. 탈출 성공인가요? 오, 나이스! 유튜버들이 반겨주네 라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공포 탈출 게임 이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들까지 뿅!